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동구 신암동 동대구역 그리고 동구청역 지하철역 인근에 있는 또래로사라는 건물의 원룸이고요. 이백에 삼십삼으로 나와 있습니다. 현관에 보시면은 왼쪽에 신발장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들어가면 바로 원룸 공간이 보이는데요. 이쪽에 에어컨 그리고 붙박이 수납장 이렇게 옷장이 있고요. 이쪽으로는 이중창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꽤 탁 트여 있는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본 방은 이런 구조이고요. 여기 신발장 뒤편 위쪽으로 이렇게 수납장도 있고, 제일 구석으로 가면 화장실로 통하는 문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베란다처럼 부엌이 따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여기 조리는 전기 레인지이고요. 이쪽에 냉장고와 세탁기가 있습니다. 네, 대구 동구 신암동의 또래로사였고요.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